안녕하세요. 저는 두꺼비 여사입니다. 지금 평창에서 여러분과 인사드리고요. 어, 이번 카페를 통해서 페이퍼튜브에 관련된 공모전이 나와서 참가하게 됐습니다. 저는 오늘 그리고 싶은 거는 저 자화상이고요. 어, 여기에서 평창 동계올림픽이 어, 잘 되시길 바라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평소에 그림을 좀 좋아해서 어, smartpen으로 잘 많이 그리고 업무 일지나 아니면 다른 환자분에게 설명하실 때도 많이 이용하고는 있습니다. 어, 그림을 보시면은 저고요. 음, 어, 제가 좀 도톰한 입술과 통통한 볼살인데 조금 살이 빠져서 닮지는 않았지만 닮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두꺼비 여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